안녕하세요. 고객님의 바이크 라이프를 책임지는 경력 사십오 년차 정비 판매 영업 전문 오통령 바이크입니다. 오늘은 특별한 매물을 소개해드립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단순히 한 장르에 머무르지 않고 스쿠터의 편리함과 어드벤처 바이크의 강력함을 완벽하게 결합한 혁신적인 크로스오버, 바로 혼다 X 어드방 이천이십사 년식입니다. 이 바이크는 도심 속의 복잡한 일상 주행부터 주말의 짜릿한 모험을 위한 거친 오프로드까지 어떤 환경에서도 뛰어난 성능과 스타일을 잃지 않습니다. X 어드방은 바이크 한 대로 두 가지의 다른 라이딩 경험을 선사하며 모험을 즐기는 라이더들에게 꾸준히 사랑받아온 아이코닉한 모델입니다. X 어드방의 심장은 칠백오십 씨씨 병렬 이기통 엔진입니다. 부드러우면서도 강력한 출력을 제공하는 이 엔진은 시동을 거는 순간부터 그 존재감을 확실하게 드러냅니다. 특히 디씨티가 탑재되어 있어 초보자도 부담 없이 탈 수 있는 자동 변속 모드는 물론 숙련된 라이더가 즐길 수 있는 수동 변속 모드까지 지원합니다. 묵직하고 안정적인 주행감은 물론 민첩한 핸들링으로 어떤 코너에서도 자신감 있는 라이딩을 가능하게 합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차량은 이천이십사 년식으로 주행거리 약 이만 칠천 킬로미터이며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매우 뛰어나 믿고 선택할 수 있는 매물입니다. 이 차량에는 총 백오십만 원 상당의 옵션이 장착되어 있어 바로 타고 떠날 수 있는 최상의 컨디션을 자랑합니다. 우선 주행풍을 효과적으로 막아주고 외관의 멋을 더하는 롱스크린이 장착되어 있습니다. 일상적인 편리함을 위한 핸드폰 거치대는 내비게이션 사용 시 필수적인 아이템입니다. 또한 더욱 스포티한 주행 감각을 위해 튜닝 머플러가 장착되어 있어 웅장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주차 시 편리함을 더해주는 사이드 스탠드 연장킷과 안정적이고 스포티한 라이딩 자세를 위한 백 스텝 등 세심한 부분까지 라이더의 편의를 고려한 옵션들이 추가되었습니다. 이 차량은 전반적으로 매우 우수한 관리 상태를 유지하고 있으며 눈에 띄는 하자나 큰 데미지는 전혀 없습니다. 깨끗한 외관은 물론 정기적인 점검을 통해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해왔습니다. 이번 매물의 조건은 혼다 X 어드방 이천이십사 년식 천이백구십만 원의 옵션과 약 백오십만 원이 추가된 구성으로 이 가격 대비 뛰어난 만족도와 가치를 제공하는 매물입니다. 도시의 편리함과 모험의 짜릿함을 동시에 누리고 싶은 라이더에게 이 X 어드방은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지금까지 파쏘 부산 오토바이 매매단지 내 입점주 상호 오통령 바이크 대표 박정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